뭐니 뭐니 해도 호주머니 아이고 머니. 자, 오늘 호주머니에서 꺼낸 아이템은요, 바로 짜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받아볼게요. 스윗! 짜라라. 어어. 자, 이 제품은 바로 엑스톤즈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자, 이 아이는 일단 제가 자주 보는 그 유튜버 중에 한 명인 송필드님의 영상을 참고해서 구매를 했고요. 일단은 작년 트렌드가 바시티가 굉장히 유행을 시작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바시티에 추가로 올해 트렌드가 될 것 같은 니트, 바시티 플러스 니트 집업까지. 또 그리고 좋은 점은 이 지퍼가 2way로 되어 있어요. 이건 입고 나서 보여드려야 되네. 자, 이런 느낌인데요. 지퍼가 2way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릴 수가 있죠. 나나나나나 기억 니은 댄스를 쳐보아요. 기억 니은, 기억 니은. 그래서 어쨌든 바시티 디자인에다가 니트 집업, 이 두 가지 요소가 저의 니즈에 너무 충족을 시켜줘가지고 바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고, 거기다가 심지어 또 가격도 착해요. 물론 그 소재가 아크릴 100으로 되어 있어서 뭐 니트 치고는 가장 안 좋은 소재기는 하지만은, 뭐 사실 저는 뭐 니트를 울로 만든 거나 뭐 캐시미어로 만든 그런 비싼 소재를 막 원하는 건 아니고, 저의 입장에서는 디자인, 예쁜 옷 이런 걸 원하기 때문에 싼 가격이면 전 무조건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머리가 됐나 싶고요. 싼 것만 좋아하다 보면 대머리가 된대요. 그렇다고 이게 가발이냐고요? 네, 가발이에요. 네, 가발이고요. 저는 무신사에서 적립금 등을 포함해가지고 64,480원에 구매를 했고요. 뭐 적립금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7만원 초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작년부터 유행했던 바시티에 플러스 올해 유행할 니트까지 곁들여진 바시티 니트 집업. 정식 명칭은 마리 스타디움 니트 집업이에요. 작년부터 유행한 바시티에 올해 유행할 것 같은 니트까지. 자, 그럼 뭐라고 해요? 게임 끝. 개킹 받네요. 자, 그럼 바로 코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 첫 번째 룩입니다. 연청 바지에 어글리 슈즈를 매치했습니다. 바시티 니트 집업이 크롭한 편이기 때문에 이너로 레이어드 반팔티를 입어서 루즈하게 빼고 어글리 슈즈를 매치하여서 전체적으로 새내기 대학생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 목 부분이 늘어나 보이는 건 시적 허용입니다. 헤헤. 두 번째 룩부터는 이너를 버렸습니다. 목 부분이 늘어난 티밖에 없어서 버린 건 절대 아니고요. 이너 없이 입는 게 바시티 니트 집업의 개성이 좀 더 잘 살더라고요. 이너를 버리고 신발만 슈퍼스타로 바꿨는데 느낌이 또 다르죠. 실제로 밖에서 입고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짜잔! 제 인스타에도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룩은 크림진의 더비 슈즈를 매치했습니다. 바지통이 줄면서 좀 더 섹시한 느낌이 살아나는 모습. 검은색 상의와 크림진의 구두까지, 이 조합은 국룰이죠. 히힛.
네 번째 룩입니다. 와이드한 찐청 바지에 슈퍼스타를 매치했습니다. 두 번째 룩에서 바지만 바뀌었는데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못 고르겠어요. 다섯 번째 룩입니다. 얼마 전에 자라와 스튜디오 니콜슨이 콜라보를 했었거든요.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었던 그 신발입니다. 네 번째 룩과 신발만 바꿔서 매치해봤는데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룩은 디키즈 874 플러스 포럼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로 디키즈 바지 꽈지집어 입는 남자 호불호 투표를 했었는데 그때 나온 피드백 중에 뒤집으려면은 무조건 허리가 보여야 이쁜 거라고 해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는 없을 것 같지만 남사스러움을 무릅쓰고 구독자님들의 코디 참고용으로 남겨봤습니다. 자, 엑스톤즈 브랜드의 바시티 니트 집업을 활용한 코디 어떠셨나요? 저는 이 한 아이템으로 다양한 분위기의 연출이 가능해서 보시다시피 범용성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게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냥 이쁩니다. 자, 이번에도 베스트 코디, worst 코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딱 한 분에게 뽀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전 영상에 베스트 코디, worst 코디 댓글 남겨주신 분들만 추려서 사다리를 탔고 당첨자는 김민지님이셨습니다. 만나면 꼭 뽀뽀 해드릴게요. 핫뚜.